십사 세, 유태인들은 만 십사 세가 성인이에요. 만 십사 세가 되면 거의 자기의 장점을 거의 정확하게 찾아버려요, 유태인들. 그러니까 만 십사 세가 되면 어떻게 되냐면 십오 세가 되면 그때부터는 자기에 미친 듯이 집중을 합니다. 머리를 빠져들어요. 완전히 미친 듯이 빠져들어 버려요. 그래서 영국에서 나온 데이터인데요. 우리나라 청소년들의 지능이 유태인들의 지능보다도 아이큐가 일이 더 높습니다. 우리 한국인들이 청소년들 아이큐가 유태인들보다 일이 더 높아요. 그런데 비교를 해놨는데 초등학교 때까지는, 아, 중학교 때까지는 우리 한국인들 청소년들이 유대인보다도 앞섭니다. 십사 세까지죠. 그런데 이제 고등학교 딱 되기 시작하면, 고등학교 되기 시작하면 유태인들이 앞서기 시작해서 대학생이 되면 우리 한국인들이 따라갈 수 없는 수준을 가버리게 돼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유태인들은 어, 열네 살 정도까지 자기가 뭘 잘할 수 있는지, 자기가 뭘 좋아하는지, 뭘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그걸 딱 찾아주는 거예요. 자기 혼자 찾는 게 아니고 매주 그 식사 시간, 세 시간, 다섯 시간씩의 가족들 전체 토론을, 토론을 통해서 너는 뭘 잘할 수 있겠다. 너는 뭘 이걸 한번 해봐라. 너는 이거, 여기에 관심이 있네. 토론을 통해서 아이의 장점을 찾아주는 겁니다. 우리 같이, 우리 한국같이 누가 뭐, 음, 좀 공부를 잘한다 그러면 영어도 잘해야 되고 수학도 잘해야 되고 국어도 잘해야 되고 뭐 과학도 잘해야 되고 뭐 스포츠도 잘해야 되고 노래도 잘해야 되고 리더십도 있어야 되고 이렇게 만능으로 만들지 않아요. 어느 한 분야에 집중해서 잘할 수 있도록. 아, 이제 우리 이제 아들의 또한 사례인데요. 이게 사람 책이니까. 우리 아들이 이제 초등학교 삼 학년 때였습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어, 과학책을 좋아해서 수업 시간에 뭐 국어 시간에도 과학책만 읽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삼 학년 담임 선생님이 이제 부모를 호출을 했어요, 학교로. 그래서 담임이 호출한다고 하면 어때요? 조금 왠지 모르게 좀 찝찝하고 썩 좋진 않잖아요. 그래서 와이프가 갔더니 아이가 학습 부진이래요. 아들이. 왜냐하면 국어 시간에도 과학책만 보고 다른 시간에도 과학책만 보니까 담임 입장에서는 좀 애가 좀 덜 떨어졌잖아요. 그죠? 뭔가 이게 생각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담임은 이 아이를 학습 부진, 학교 부적응 아이로 판정을 내리는 거예요. 굉장히 고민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년 뒤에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담임은 어떻게 이 아이를 보냐면, 우리 아들 어떻게 봤냐면, 얘는 과학에 관심이 많습니다. 이렇게 봤는 거예요. 똑같은 선생님이지만 아이를 어떻게 보느냐? 계속 수업 시간에 그 과학책만 주로 보니까, 읽으니까 과학책에 관심이 있고 그쪽에 재능이 있고 하려고 하는 의지가 있다, 욕구가 있다는 것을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인정. 이해되시죠? 그래서 과학 영재반에 넣어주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그쪽으로 큰 거지. 이 아이는 이제 뭐, 어, 저희 집이 이제 한신에 그때 살았었을 때인데, 한신 그 시청 그 앞에 이제 그 춘향당 서점이 있잖아요. 이 아이는 아침 먹고 나오면 토요일 날 같은 경우는 집에 나가면 춘향당 서점에 문 열어서 문 닫을 때까지 거기서 계속 퍼즐 앉아서 책을 보는 거예요. 과학적인 책을. 그러니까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 그 재능을 개발해 주는 거죠. 그러면 우리 여기 있는 우리들은 어떻게 하냐? 우리 자식들, 특히 이제 앞에 이렇게 쪼르르 다섯 분 앉아 계시는데 아이들이 좀 아직 어릴 것 같아요. 그죠? 사춘기 중고등학생이 없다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정말 잘 오셨어요. 그 아이들의 재능을 발견해 줘야 되는데 책 봐라 이게 아니고 계속적인 그 아이의 관찰, 아이가 뭘 좋아하는지 그것을 조금씩 조금씩 건드려 주셔야 돼요. 아, 너 이거 관심이 있네? 너 이거 관심이 있나? 관심이 있구나? 그러면서 그 부모의 그 한마디가 아이에게, 저희 와이프가 그걸 잘했어요. 애 어렸을 때. 계속 그쪽을 격려해주고 지지해주니까 더 좋아한 거죠. 그런 쪽으로 여러분들이 좀 자녀의 교육을 발전을, 개발을 시켜야 됩니다. 자, 삶의 질에 대한 부분인데요. 행복한 삶의 질, 행복한 삶, 그리고 삶의 질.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카이로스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무조건 양적으로 물론 기본적인 것은 어느 정도 해야 됩니다. 양적으로 어느 정도 해야 되지만 양적으로 많이 못하면 어떤 순간적인 임팩트, 순간적인 감동, 필이 있어야 됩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카이로스가. 그래서, 어, 본인과 자기 자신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자신에게도, 어, 제가 오늘 아침 여기 오기 전에 굉장히 제 가슴속에 스스로 자가동력을 했습니다. 아, 저는 이제 크리스, 크리스찬이다 보니까 이제 기도를 좀 많이 하는데요. 기도하면서 그랬습니다. 오늘 많은 사람이 올 것이다. 예, 지난달에 그 Gumi 기상 그 대장님이 이렇게 와서 이, 그 강의를 하셨어요. 근데 제가 잠시 초반에 왔다 갔는데 몇 사람 없었어요. 지금 오늘 여러분들 많이 오신 거예요. 예, 우리 그 담당 선생님이, 최 선생님이 사람 많이 안 올 것입니다 하면서 저를 미리 준비를 많이 시키셨어요. 사람 안 올 거니까 대비하시라는 의미로. 근데 오늘 이렇게 한 이십 명 정도 오셔서 많이 오신 건데요. 어찌됐든 이 감동. 그래서 제가 아침에 이, 이 기도를 그렇게 하고 온 겁니다. 오늘 사람들 많이 올 것입니다. 많이 오게 해주십시오. 기도를 한 거죠. 네. 그래서 자기 자신에게부터 시작해서 배우자 관계, 자녀 관계, 부모, 형제자매 관계에 그러한 뭐 감동이 있는, 필이 있는 그런 시간들을 스스로 만들어 가야 되는데, 우리 이제 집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 가족입니다. 저희 이렇게 부부고요. 부부고, 그다음에 딸이고 큰아들, 이제 막내 아들입니다. 네.
좀 뭐 행복하게 보이나요? 네. 네. 작년 여름 사진, 작년 여름에 이 이제 두 딸, 딸 아들이 이제 대전에서 바쁘다고 해가지고 저희 세 가족이 대전 식물원으로 가서 대전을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딸과 아들, 큰 아들을 만나서 대전 식물원 이렇게 자전거를 빌려서 이렇게 자기 타게 됐는데, 이 아들이 이제 막내 아들이 어, 그때 중학, 중일 때죠. 중일 때 자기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날이었다고 그랬습니다. 이, 이날이. 네. 그러니까 정말 이제 이, 어, 저희가 이제 엘지, 저희가 엘지전자 나오고 저희가 이제 사업을 하면서 이 아이를 처가에 맡겼었어요. 어렸을 때. 네. 어, 외갓집에서 일곱 살 때까지 살고 여덟 살 초등학교 오면서 이제 집에 데려왔는데, 어, 얘가 이제 굉장히 그 엄마에 대한 원망이 많았어요. 엄마가 이제 주말 되면 가서 보고 이제, 어, 일요일 날 밤이나 월요일 아침에 왔는데 엄마 가지 말라고 손을 꼭 잡고 손을 안 놔줬던 그런 아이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아이였는데 데려오니까 초등학교 일, 한 삼 학년까지 한 삼 년 동안을 엄마에 대한 원망의 표시를 굉장히 많이 드러내더라고요. 왜냐하면 엄마 가지 마라 했는데 엄마가 이제 자꾸 자고 일어나면 가버리고 없으니까 엄마에 대한 분노를 이렇게 표출을 했는데, 지금도 이렇게 아직까지 아빠와 엄마, 아빠와 아들 관계보다는 엄마와 아들의 관계가 조금 아직도 좀 더 떨어진 것 같아요. 아직까지. 네, 그 원한이 아직 덜 씻겼는지. 네, 그렇습니다. 어찌됐든 지금은 이 아들이 이제 굉장히 이제 지 형, 좀 지금도 아빠보다 키가 더 크죠? 네, 형보다 지금 키가 더 큽니다. 지금은 일 년 지났는데. 그 다음에 이제 올 추석 때 있었던 이제 추석 때 있었던 사진인데요. 올 추석 때 저희 이제 부모님 산하에 스물한 명의 가족이 다 이제 제주도로 오박 육일 연휴 동안 갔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제 아버님이시고요. 어머님이시고 큰 누나입니다. 맏딸인데 큰 누나 지금 사십일 년째 불치병에 이렇게 시달리고 있습니다. 두 분이 이제 휠체어에 앉아 있습니다. 우리 엄마가 이제 십육 년째 이제 뇌출혈을 쓰러지셔가지고 반신 불수고 십육 년째 대소변을 받아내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휠체어에 앉히려면 엎어서, 엎, 엎, 엎거나 안아서 이렇게 앉혀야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아, 우리 아버지가 이제 늘, 어, 가슴에, 에, 한이 하나 있는 게 큰 딸, 그러니까 큰 누나죠. 큰 누나가 굉장히 공부를 잘했는데 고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아빠가 지금까지 아파했거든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지금은 이제 엄마까지 아파 계시니까 큰 누나, 큰 딸을 통해서 이루지 못한 마음의 공허함이 늘 이제 가족들 모이면 왜 이 큰, 제 큰 딸이 이제 첫 손녀예요. 첫 손녀다 보니까 항상, 아, 당신 옆을 끌어안습니다. 맨날 전화해도 영경이는 잘 있느냐. 첫 손녀 안부를 제일 먼저 묻습니다. 그러니까 딸을 통해서, 딸을 통해서 충족되지 못한 그 마음의 공허함들을 손녀를 통해서 얻고 싶은 그런 게 은연중에 드러납니다. 아, 물론 우리 아버지는 아마 제가 이제 말을 안 하니까 모르시겠지만, 아, 이제 이런 걸 공부를 한 저로서는 이제 금방 느끼죠. 전화하면 영경이 맨날 첫 마디가 영경이는 왔느냐, 영경이 잘 있느냐, 이게 딸에 대한 이제 이 불충족된 게 있는 거죠. 이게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림을 그린다든지 가족 그림을 그린다든지 사진을 찍으면 그런 게 은연중에 많이 나타납니다. 지금 저희들도 항상 보면은 할아버지가 손녀를 맨날 이렇게 끌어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카이로스, 이런 임팩트한 감동이 있는 것이 이제 친구 관계로, 동료로, 그 다음에 특히 제가 바라는 것은 이 지역사회입니다. 우리 이 형곡 도서관을 중심으로 이 지역사회에 이런 함께하는, 그래서 이 지역을 아름답게 하고 우리 지역 구성원들이 조금이라도 더 행복해지고 함께 누릴 수 있는 그런 시간들로 한, 앞으로 좀 만들어갔으면 좋겠다는 제 개인적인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혹시 여러분들 중에 이런 일을 함께하고 싶은 분들은 어, 일단 제, 어, 주, 전화번호하고 메일이 나오니까 적어 가시든지 아니면 나가실 때 메일하고 전화, 핸드폰하고 이름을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 어, 어, 동영상입니다. 동영상 하나 볼 텐데요. 어, 이 부분은, 어, 중년의 외로움의 치료법에 대한, 음, 동영상입니다. 손범수 여러분들 아시죠? 손범수의 그 황금알에 나오는 그런 동영상인데, 어, 중년의 외로움을 어떻게 해소해 갈 것이냐 하는 부분입니다.
중년의 외로움에는
옆에서 맞장구 쳐주는 거예요. 맞장구 쳐주면 사실은 불편함은 자기 남편이나 아닙니다. 그 외로움은. 근데 이게 이 맞장구를 쳐주면요, 우리가 왜 좋은 음식을 받았거나 기분 좋은 돈을 갑자기 돈이 생기면 이 뇌 그 어느 부분이 굉장히 이렇게 활성화돼요.
네.
이 맞장구를 쳐주면은 그 외로움이 싹 가시면서 활성화되죠.
네. 야, 올커니 잘한다.
근데 예. 근데 참 이 중년이란 게 특히 여자분들이 민감하고 느끼는 게 주름살 생기고 몸매는 S라인이냐 다 없습니다. 남편은 그저 식구 먹여 살리러 밖으로 나돌죠. 애들은 다 학교도 중학, 뭐 대학 가고 장가가고 떠나죠.
네, 네.
나는 이 여기서 못 여기서 느끼는 그 외로움이 아하, 나도 이제 늙어가는구나.
그걸 소망하게 생각하면 하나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주제가 나온 거, 그 외로움을 어떻게 깨느냐.
아니, 정신과 의사 뿌빼 이야기에도 나오잖아요. 자기는 뭐 훌륭한 정신과 의사도 아닌데 잘 들어줬을 뿐이래요. 그러다가 추임새를 넣어줬대. 아, 그렇군요.
그럼.
얼마나 속상하셨습니까? 근데 너무나 유명해진 거죠, 그 의사가.
맞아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송 박사님도 그렇게 하시면서 평생 지금껏
그렇죠. 바로 그것 때문에 살았는데.
사회학자님이 굉장히, 굉장히 재밌는 유머를 이야기해서 제가 깔깔하고 웃었던 적이 있는데, 인구에 비해서 한국의 술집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 이유 중에 한국의 그 많은 술집들이 다 성업을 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술집 종사자들의 맞장구 치는 기술이요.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이 최고랍니다. 거기서 제일 재밌는 게 술집이 굉장히 잘 되는 술집에 그 유명한 바텐더 여자분이 있었는데 이분이 그렇게 미인도 아니고 별다른 매력이 안 보였다는 거예요. 근데 유일하게 가지고 있는 재주가 딱 하나 있는데 중년의 남자들이 와서 뭔가를 막 얘기하고 쓸쓸해하고 이러면 은근히 그 얘기 듣다가 딱 한마디를 껴들거든요. 뭐라고? 사모님은 사장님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하루 종일
그 정신과 사모님. 그 한마디 때문에 열광적으로 하여튼 남자들이 모여서.
저들이 직업적으로.
근데 특히나 남자들은 찬성해주고 동의해주면 굉장히 좋아한다는 심리학적인 연구도 많고, 그리고 화법 중에 이런 게 있어요.
네.
Yes but 화법이라고, 상대방이 나한테 정말 시-, 시답지 않은 얘기를 해도 일단 동의해줘라.
어.
그리고 but, 그러나 이런 문제는 어떻게 할 것이냐. 일단은 동의를 해주면 자존심이 올라가니까. 또 이제 한 가지가 더 뭐냐면 one two three 기법이라고 있는데, 상대방이 일만큼 얘기하면 나는 두 배 이상 들어주고 세 번 이상 이 분 안에 끄떡거려줘라.
네. 어. 아.
그런 화법들을 연습을 하면 훨씬 더 공감을 잘할 수 있다는 거죠.
정말
제가 여기서 진리를 진짜 발견한 거예요.
뭐예요?
제가 살면서 거의 이제 삼십 년 차 돼가는데 제가 처음부터 지금까지 저도 굉장히 잘난 것 같은데 왜 집에만 가면 우리 신랑을 왜 내가 이렇게 존경을 하고 항상 이렇게 하늘처럼 이렇게 봤던지 나 저도 그 원인을 살면서도 못 찾았어요.
네. 아, 근데
근데 이춘 씨가 항상 yes만. 너, 너 뭐 이런 거 하지 마라. no가 없어요.
음.
그래서 내가 항상 잘할 수밖에 없는 거야.
제가 이런 맞장구 칠 때 우리 뇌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요.
아니 진짜.
옥시토신이라고 말씀드린 친밀감 호르몬에 노출되는 거죠. 우리는 완전히 그 순간에 샤워를 받는 거예요. 아주 작게 한마디 한마디가 조금씩 주고요. 그게 우리 눈도 쌓이면 점점점 쌓이면 이만큼 쌓이잖아요. 그죠? 바로 제일 좋은 옥시토신 샤워가 뭐냐 하면 일관된 내 짝과 어. 예, 일관된 감정의 공유를 갖는 게 맞장구고 그때 옥시토신의 용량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이런 맞장구에서부터 관계를 같이 형성해 나가는 게 그만큼 행복의 줄림이에요.
네. 아, 이제 나중에도 이제 나오겠지만 맞장구, 맞장구입니다. 근데 맞장구를 그럼 상대방이 먼저 쳐, 배우자가 먼저 쳐줘야지 내가 먼저 치지 아까 자존심 상한 거 아닌가요? 내가 먼저 맞장구를 쳐주면 배우자에게 또는 자녀에게 내가 맞장구를 쳐주면 기분 나쁜가요? 이게 내가 먼저 맞장구를 치느냐 상대방 배우자나 자녀들이 먼저 맞장구를 쳐줄 것이냐, 여기에서 미묘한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내가 좀 맞장구를 먼저 쳐주면 될 텐데 꼭 남편이 먼저 쳐주기를, 배우자가 먼저 쳐주기를, 아들이 먼저 맞춰주기를 기다리는 경향이 있어요. 이것은 간단하게 조금만 습관화시키면 되는 일인데 이 간단한 기법들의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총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약간 이런 구체적인 기법들을 익히는 것, 이게 필요해요. 이런 것들이 앞으로 원하는 사람들에게는 그렇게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부모 이제 결론적인 가장 이제 핵심적인 결론입니다. 부부, 부모, 자녀 간의 대화와 자녀 진로 지도의 저의 경험의 최고의 기술입니다. 이 군하는 기법. 아마 여기는 맞장구라고 이제 나왔는데 군하는 기법이라고 아까 S but 화법도 나왔잖아요, 그죠? S but 화법, 원, 투, 쓰리 화법이 나왔는데 이 제, 저의 이 군하는 기법은 대화 기술과 교육 기법의 함축어인데 그 앞에 군하는 그렇구나의 약자입니다. 그렇구나로 공감을 해주고 맞장구를 쳐주고 이해하고 그다음에 경청해주는 이런 것들. 이 하나하나가 다 이제 사실은 단계별로 또 세부 단계의 좀 기법 기술들이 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뒤에 넌자는 그럼 너의 약자입니다. 그럼 당신은? 그럼 너는 어떻게 했어? 그럼 너는? 예를 들면 제가 이제 좀 아들, 아들이 잠자기 전에 아들을 만나면 제가 꼭 물어봅니다. 아들아, 오늘 학교 가서 뭐가 제일 재밌었어? 뭐가 제일 기억에 남아? 아빠한테 이야기해줘. 꼭 문답식을 합니다. 저녁 때 되면. 이 아들은 이제 그게 처음에는 한 얼마간의 스트레스래요, 그게. 오늘 아빠가 저녁에 가면 또 뭘 물어볼 건데 뭘 대답하지 이런 거. 애들, 애들 사춘기 애들은 그냥이 답이 다예요. 그냥. 그냥 좋았어. 그냥 좋았어. 그렇잖아요? 그냥 좋았어. 그게 전부인데 저한테 뭐 설명을 해야 돼요. 그게 처음에는 스트레스였는데 이제는 익숙해져 가지고 뭐 물어보면 줄줄줄줄 나옵니다. 이제는.
그것도 훈련이에요, 훈련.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스스로가 답을 말할 수 있도록 질문 기법을 쓰는 겁니다. 그럼 넌 어떻게 했어? 그럼 넌 뭐가 좋았어? 그럼 넌 어떻게 말했어? 예. 이것의 함축어가 분화하는 기법입니다. 분화하는 기법. 저만이 쓰는 거니까 이건 저의 특허예요. 어디 가도 없는 것입니다. 어, 옛날에는 우리나라도 농사를 많이 지었습니다. 지금 이제 시대가 바뀌었지만 옛말에 농사 짓는 시절에는 농사 중에 최고의 농사가 자식 농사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런데 지금 시대에, 이 시대에 이제 비즈니스 시대에 맞추어서 유희석 버전으로 바꿔보면은 어떤 말이 나올 것 같아요? 네, 기대해 보십시오. 어떤 말이 나오는지. 네, 사업 중에 최고의 사업은 무슨 사업? 네, 자식 사업입니다. 여러분들 물론 다 생각을 하고 있겠지만 그 사소한 기법, 약간의 그 기술들이 조금만 익혀지면 괜찮은데 그런 부분이 익숙해지지 않으면 계속해서 이제 사춘기 때부터 갈등의 고리가 깊어지는데요. 어, 과학자들에 의하면 인간의 지능은 두 번의 변화가 있답니다. 하나는 어, 태어나면서, 태어나면서 한 번의 지능을 타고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한 번의 중요한 기회가 있는데 그때가 사춘기 때입니다. 사춘기. 사춘기 때. 왜 여러분들 그 친구들 중에 어, 제 친구도 이제 고려대 교수로 있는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는 중학교 때까지도 별 볼일 없었어요. 얘가. 그런데 지금 고려대 교수로 있는데 국가의 프로젝트를 따서 연구를 하는데 엄청난 돈을, 에, 제 아들이 있는 카이스트 그 교수 같은 경우는 유령 교수라는 분인데 이분은 국가에서 연간 삼백억씩을 연구비로 지원합니다. 삼백억 연간. 어마어마한 돈이죠. 이런 국가에 이제 하는데, 어, 그 친구도 보면은 그 사춘기 때, 이 중학교 마치면서 이렇게 공부에 이렇게 취미를 들였더라고 이야기 들어보니까요. 그래서 이제, 어, 저는 공고로 가고 그 친구는 인문고로 갔는데 계속 유학까지 갔다 와서 고려대 교수로 있더라고요. 예, 그런 부분이 자식을 어떻게 잘 키울 것이냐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함께 좀 더 구체적인 기법들, 구체적인 기법들을 함께 토론하고 함께 익혀가는 그런 음, 활용을 위해서 마을 공동체 조직을 제 개인적으로 희망을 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바랬던 건데 그동안 공부하느라고 이제 구체화 못했는데 이번 이 사람책 도서관을 계기로 해서 좀 더 구체화해서 형곡 도서관을 중심으로 이런 공동, 여러분들 그, 어, 마을 기업이니 뭐 사회적 기업이니 마을 공동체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죠? 예, 그렇게는 아니더라도, 어, 부부 대화 기법, 또, 어, 자녀 교육 기법 이런 부분들을 함께 토론하는 그런 공동체, 조그마한 공동체를 힘, 조직하기 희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연락처가 나가니까 어, 그리고 하나 더 있네요. 어, 이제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이 지역의 각 소그룹 단위의 자발적인 노력들이 이제 매우 소중한 시대로 접어듭니다. 점점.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활동을 합니다. 어, 이번 십이월 삼일부터 어, 육일까지 광주 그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있는데, 예, 국민에게 행복을, 지역에게 희망을 타이틀로 대한민국 지역 희망 박람회, 이런 지역, 지역 단위로 그 지역에서 예를 들어 지금도 복지 같은 경우 대부분 정부에서 오십 퍼센트 부담, 지방자치에서 오십 퍼센트 부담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이 부부관계라든지 자녀 교육 이런 부분들도 이런 지역 단위의 소규모의 이런 공동체들이 많이 활성화돼야만이 행복지수, 만족도가 높아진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 거니까 도서관을 중심으로 해서 그런 노력을 한번 해보고 싶으니까요. 여러분들 관심 있으시면 제 핸드폰하고 이메일로 연락을 주시든지 아니면 나가시면서 메모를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딱 한 시간 오 분을 했네요. 네, 오 분을 했는데요. 한 시간 반 정도까지 괜찮다 해서 제가 조금 더 하려다가 좀 참았는데요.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질문. 여러분들 중에 질문이, 없, 질문이 없으면 제가 너무 강의를 잘한 걸로 저는 착각을 좀 합니다. 네, 제가 너무 강의를 잘해서 이렇게 질문이 하나도 여러분들을 다 귀에 쏙쏙 들어가도록 해준 걸로 이렇게 강의를 예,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여러분들 박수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